자, 대열 앞선을 주도해 나가는 두 선수. 자, 승부거리가 최해용 선수인데요. 최근에는 주로 전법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멀티형 강자로서의 면모도 어, 보여주고 있는 삼 번 최해용 선수. 이번 회차 경기에서도 선행과 짧은 거리 승부까지 다양하게 소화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타종이 울리면서 대열 앞선 먼저 주도하는 선수는 삼 번 최해용 선수입니다. 최해용 선수 바로 뒤쪽에 사 번 임진섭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. 자, 삼 번, 사 번 두 선수가 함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대열 앞선을 주도해 나가는 두 선수. 자, 승부거리가 깁니다. 삼 번 최해용 선수. 자, 바깥쪽에서 앞으로 서서히 직진하는 일 번 정하전 선수 뒤쪽에 칠 번 윤진규 선수가 기다리는데요. 자, 마지막 직선 삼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. 자, 삼 번 최해용 선수 이번 회차 꾸준하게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쳐줬었는데요. 오늘은 승부거리를 아주 길게